네, 반갑습니다. 자, 요즘 시장에서 저 피비알, 저 피비알 얘기가 많은데 저 피비알 관련해서 한번 좀 내용, 스토리 뜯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윤석열 정부가 지금 한국 주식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미국 증시 분위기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반면에 우리 증시는 디커플링 보이면서 이렇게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심지어 일본 증시 역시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 증시만 유독 중국보다 지금 더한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을 좀 빠르게 개선시켜야 된다라는 입장 중에 하나로 그 사유로 지금 저 피비알을 꼽고 있고요. 저 피비알 개선이 필요하다는 발언이 나오면서 이월 저 피비알 개선 대책에 따른 관련주들의 좀 수혜성이 상당히 좀 높게 흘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피비알이 도대체 뭔데 도대체 이렇게 말이 많으냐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면 주가 순자산 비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업이 부도가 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기업이 요렇게 A 기업이 있다라고 했을 때 요게 부도가 나게 되면 이 자산, 이 A 기업이 가지고 있던 자산이 있을 겁니다. 이 자산에서 부채를 상환하기 위해서, 자, 채권을 B라고 합시다. 부채를 상환하기 위해서 자산 중에 일부를 부채로 빠르게 일 순위로 상환 포인트가 잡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도가 났을 때 이 부채를 갚고 나서 남아있는 자산 수를 순자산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자산을 비율로 계산한 것이 피비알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피비알이 높을수록 상대적으로 기업의 어, 이런 재무 개선성, 어, 자산 안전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피비알이 낮다라는 거는 물론 일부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저피비알, 즉, 어, 시 주가의 가치보다 기업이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게 결국 과한 게 항상 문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내 기업이 다발적으로 지금 피비알이 낮은 상태, 일 이하로 떨어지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전반적으로 기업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 달리 말하면 요게 한국 증시 전반적인 형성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일 차적으로 우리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현상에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흐름이 지속된다라고 하면 증시가 침체된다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저피비알이 이어지는 원인이 뭐냐, 뭐 그게 세금이 될 것이냐 아니면 어, 기업의 지배구조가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을 개선하는 프로젝트 측면에서 이월 달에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저피비알 측면에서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섹터와 산업은 뭐가 있는데 라고 한다면 일단은 일반적으로 금융주들을 좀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금융 측면으로 본다면 여러 가지 볼 수 있겠죠. 자, 금융 측면으로 본다면 지주사도 볼 수 있을 거고요. 보험사도 볼 수 있을 거고요.
자, 카드사도 볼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더 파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은행주들도, 네, 은행주들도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증권까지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흔히 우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주사와 보험사, 카드사, 은행사, 증권사를 통틀어서 우리가 금융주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금융주들의 전반적인 valuation 피비알이 일 이하로 떨어져 있는 기업들이 많더라라는 겁니다. 뭐 카카오뱅크나 이런 기업들은 이를 넘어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가 사실 흔치 않고요. 전반적으로 일 이하에 떨어져 있는, 사실상 일도 뭐 일 이하라고 하는데 영 점 오 이하로 떨어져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금융업의 피비알이 평균 영 점 사사 배, 저평가가 심각하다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고, 내달 프로그램 세부 내용 발표 기대, 즉 피비알 이 개선 어, 적인 프로그램 세부 내용에 대한 발표가 기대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측면에서 오늘은 금융 중에서도 금융지주사 요런 쪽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금융주가 일단 악재에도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 그 사유가 뭐냐? 은행과 증권사가 앞다퉈 주주가치 환원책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기업 value 프로그램 도입이 임박하면서 저평가 해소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그동안은 금융주를 우리가 노리는 메리트 자체는 뭐 피비알 이런 거를 떠나서 흔히 배당에만 국한되어 있었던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평가가 되면서 기업적에 대한 이 투자 메리트가 비교적 좀 일반 성장주들보다는 떨어지다 보니까, 시세 차익에 대한 기대감이 떨어지다 보니까 요 배당으로만, 금융주들의 배당 성향이 높은 편이 있기 때문에 이 배당으로만 시기를 노려서 접근하는 경향이 컸고, 그런 흐름이 하나의 학습 효과 그리고 하나의 패턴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은행사와 증권사는 어때요? 어, 생성된 영업 마진을 토대로 이런 valuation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주주 환원 조치, 즉 주주 너희 팔고 있지 말아라, 내가 알아서 기업들의 이런, 어, 자산 가치를 높여줄 거다 라는 측면에서 주주가치 환원책을 배당 측면으로 계속해서 내세우다 보니까 이런 학습 효과가 더욱 뚜렷해지고 악순환의 고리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금융주에 대한 메리트는 사실상 성장 실적, 뭐 제이피모건이나 이런 성장성보다는 아무래도 배당 성향을 노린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이 그동안은 좀 컸더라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흐름에 맞춰서 즉 국내 증시가 미국 증시와의 decoupling이 워낙 좀 크게 형성되고 있고, 그 포인트로 기업의 전반적인, 어, 일 피, 일 피비알 이하, 그러니까 저퍼의 포인트를 보이고 있는 이 포인트를 개선하겠다는 정부의 움직임이 보이다 보니까 어, 그동안 은행주들, 금융지주사들, 요 보험 관련주들 퍼버가 좀 많이, 아, 피비알이 좀 많이 낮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 피비알이 낮은 거를 개선시켜 주겠다고 정부가 펌핑을 시키네. 그럼 이게 테마주로 하나로 흘러갈 수 있는데 그동안 배당 성향만 노렸던 금융주들이 상당히 좀 부각을 받을 수가 있겠구나 라는 아이디어가 도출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금융주들을 살펴볼 수 있고요. 저는 그 중에서도 케이비금융을 좀 주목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물론 케이비금융뿐만이 아니라 거래대금이 형성되고 종목도 올라오고 있는 종목도 많습니다. 뭐 케이비 금융뿐만이 아니라 메리츠 금융지주라든가 뭐 볼 수 있는 종목도 많죠. 근데 KB금융이 어, 이 당시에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지난해 한 삼 분기가 끝나고 나서죠. 당시에 퍼 피비알이 영 점 사 배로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치 오를 때까지 주주가치 제고 집중, 결국에 주주 환원 정책 측면에서의 어, 이런 뭐 배당 성향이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는 뭐 배당 성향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런 기업적인 제고 측면이 이어져야 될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배당으로만 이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아무래도 배당 성향을 노린 이런 트레이딩 관점의 학습 효과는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뭐 다시 돌아와서 왜 KB금융을 또 주목을 하느냐라고 한다면, 최근에 부동산 피에프 관련해서 얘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 해외 자산 중에 이런 부동산 피에프의, 어, 해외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어, 요 부실 가능성에 대해서도 KB금융 선순위 비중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손실흡수 능력이 여유가 있다고 지금 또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부동산발 침체 우려를 또 벗겨낼 수 있는 지주사 중에 하나가 KB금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어, 피비알이 좀 낮게 형성이 되었을 때 오히려 주주가치 환원을 어느, 어, 금융사들보다 좀 빠르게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당시 영 점 사 배 정도, 요것도 평균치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천이십사 년이죠. 일월 중순까지 했을 때 피비알이 한 영 점 사오까지 케이알엑스 기준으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주가 움직임에 따라서 형성되고 있는 피비알을 본다라고 하면 영 점 삼팔 배에서, 삼십팔 배에서 영 점 삼칠 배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상당히 업종 대비 피비알이 많이 낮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즉 금융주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 수혜를 좀 크게 받을 수 있는, 재무 건전성을 좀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KB금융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기술적인 흐름으로 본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위치를 보면 구름대 일단 장기 이평선을 뚫어냈죠. 장기 이평선 지지받고 뚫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습니다. 장기 이평선을 뚫어내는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확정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 과정에서 전일자 기준으로 매물대를 벗겨내면서 지금 무지개를 띄우기 위한 다발적 중단기 추세가 위로 올라오고 있다는 걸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지금 위치만 본다라고 하면 아직까지 저항 구간으로 인식을 할 수가 있고요. 이 흐름에 맞춰서 지금 윗꼬리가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valuation 그리고 주가 모멘텀, 이런 피비알을 계산하기 위한 정책성, 흐름 이런 거를 고려한다라고 하면 금융주, 보험주, 생명보험, 뭐 생명, 한화생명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크게 올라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주가 valuation을 가담시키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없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KB금융뿐만이 아니라 피비알 일 이하로 떨어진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기에는 어려움이 아무래도 있고요. 지금 제가, 어, 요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꾸준히 대응점을 좀 잡아가 드리고 있죠.
지금 뭐 KB금융을 말씀드렸지만 사실상 어, 피비알이 일 이하인 기업들은 너무나 많이 있고요. 우리가 노릴 수 있는 정부 정책적 수혜 종목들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영상 영상에서 아무래도 시간적 한계가 있는데 다 체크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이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어, 종목들에 대한 방향성이라든가 피비알에 대한 좀 직결적 수혜주 어떻게 모멘텀을 좀 챙겨갈 것이고 정부 정책에 어떻게 대응할 것이고, 대형주라고 무시할 부분이 아닙니다. 대형주라면 어떻게 좀 접근을 해야 될 것이고, 이런 부분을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좀 잡아갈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어, 링크를 통해서 편하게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고정 댓글을 통해서도 어, 제가 링크 남겨두었으니까 아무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도움이 되신다면 예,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 도움이 되신다면 해당 정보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도움이 안 되신다면 들어오다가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네, 요 일단은 오늘 어, 피비알 얘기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피비알의 개념이 무엇인가, 그리고 피비알로 인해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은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금융 측면에서, 금융주 측면에서 KB금융을 좀 정리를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계속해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